파트가 있어요. 이거 뭐냐면 일단 쉽게 말해서 요약만 하자면 기억할 점이 이런 뾰족한 가장자리를 지는 도형은 시각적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더 길거나 크게 만들어야 한다.
응. 응. 응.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네모 선이 있잖아요, 이렇게.
응.
근데 이 마지막 선에 이렇게 꼬다리가 있는 애들이 있죠.
응.
이런 친구들은 똑같이 맞추면 안 되고 약간 더 이쪽으로 움직여야지 딱 시각적으로 봤을 때 균형이 맞다, 이런 말입니다.
음. 왜 그럴까요?
눈이 봤을 때 그런 거라서 왜 그럴까요? 라고 하시면은
아, 이게 아래 게 더 맞다는 거 아니야?
그럼 틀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 이게 어려, 생각보다 어깨 넓이가 어려워.
어깨 넓이로 안 해, 사람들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맞는 거야?
그래서 저게 진짜 운동 알려주고 자세 잡아주는 거면 전 엄청 그 세분화될 것 같고.
음.
왜냐하면
하기식 그렇잖아요. 젊은 사람들 되는 거니까 저희가 그런 플러터
근데 사실 그게 근데 그, 그 스페인 마트 검- 파인애플 스페인 파인애플 검색.
오늘의 오늘은 유선은 맨발.
나도 하다가 말아 참았어. 거기까지 갔다가
제가
해보면서 어땠어요?
뭐야?
클로버가 아니라 옷을
먹구나.
분리시간 아니야?
들어가.
햄버거 시키는 햄버거 시키러 가는. 오, 와 이런 데가 있어? 우와.
이번 주에 그, 그 또가스 또도가스 지나 가라르 지방 있거든요, 다음 주에.
포켓몬 여기 신나 아저씨들.
네. 아, 다음 주에 그거예요?
예, 그 굴뚝같이 생긴. 그래서 저 뭐.
영감을 좀 받을 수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음. 도가 그렇다고 하죠. 존재하는 것 같다는 그런 존재의 모습으로 도도 그런 것. 와, 진짜 말이네. 존재할 만한, 존재하는 것 같다는 건 약간 이런 거 어려웠고, 음, 영감 좀 됐습니다. 음.
얼마 전에 백 개 기부했어.
어?
생각보다 양이 많을 수도 있겠는데? 음.
어,
앱이
아, 그 개발량이요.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개. 지금은 현재
그러니까?
어디 어떻게 되는데요?
몰랐어?
이것도 돼. 이걸로도 돼. 카메라로도.
오, 맞아. 그거 핸드폰 카메라 주세요.
어, 짜자 화질이 엄청 좋아 지금.
어, 멋있다.
나 이거 어떻게 보는 거야? 어? 아 그러네.
너무 투표화가 너무 많아요.
우와, 투표한 세 명이야.
음, 너무 많아.
화질이 엄청 좋아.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어깨랑 다리로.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아, 너무 정신없어.
이게 다리고 지금 이쪽을 그러네요. <laughs>
아니 이거 뒤에 이거
근데 선생님이 처음에 이걸 봤을 때 그런 느낌이 아, 전혀 안 들었나요? 솔직히 심미적으로 예쁘진 않지만 그런 느낌은 이게 어떤 거 같으, 뭔 거 같으세요?
관절?
어? 어떻게 하셨지?
우리가 목소리가 너무 어?
어, 맞다. <laughs> 죄송해요. 아 잠깐만, 그러면 누구한테 말해야 돼?
Foreigners don't speak Korean app somewhere? Where is Vincent? There? There. I, I remember.
오. 여기는 이어 홍합이에요.